증가율 또는 감소율이 주어진 경우도인데 아까 어, 이거랑 사실 문제는 문제들은 똑같지. 상용로그표 이용하는 거랑. 그래서 여기는 대신 여기 적어줬다. 이것만 차이가 있을 뿐 크게 다른 거는 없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한번 풀어볼게. 어, 어느 회사의 생산량이 연간 십사 퍼센트씩 증가한다. 어, 그럼 요런 거 생각해야지. 아까 했던 것처럼 에이원에 일 점 일사 증가니까. 몇 년 후인가 얘를 n년 후라고 가정을 하면은 요런 모양이 되고 두 배라고 하면 에이원의 두 배가 이상이 되는 거는 언제인가. 요렇게 만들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어, 이 상황을 그대로 가져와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얘가 뿅 이렇게 됐지. 자, 여기서 양변에 음, 당연히 A, A 약분해버리고 어, 상용로그를 취해주면 로그의 일 점 일사의 n제곱 한 것이 로그의 이가 돼. 이 n을 앞으로 올 수 있잖아요. 이 n이 여기 있는 요쪽 여기에 n으로 고쳐주면 정리해 볼 수 있는 걸 일단 대입해 봅시다. 어, 위에 있는 거에 보시면은 로그의 일 점 일사는 영 점 영오육구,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n 곱하기 영 점 영오육구가 영 점 삼공일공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n은 크거나 같다. 영 점 영오육구 분의 영 점 삼공일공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소수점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같이 날려버리면 오백육십구 분의 삼공일공 얼마일까? 삼공일공에 오백육십구에서 곱하기 오를 하면 뭐 안 될 것 같고 육을 하면은 넘어가겠지. 오 한번 해볼게. 오백육십구 곱하기 오를 하면 오, 구, 사십오, 오, 육, 삼십사, 오, 이십오, 이십팔. 그러니까 이천팔백사십오니까 요걸 약분하고 나면 얘가 대략 오 점 얼마 얼마가 되겠네. 근데 n이 오 점 얼마 이상이어야 되니까 최소 육 년은 필요한 거겠지. 오케이, 요렇게 하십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두 배 이상이 되는 건 육 년 이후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.